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자, 오늘은 11월 8일 화요일입니다. 자, 단풍이 완전히 졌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공원에는, 조그만 공원, 길가 공원에는 아직 이렇게 단풍이 화려하게 피어 있어서 또 가다가 멈춰 섰습니다. 자, 정말로 정말로 한 열흘이면 다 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쉬움에 한 번 더 봅니다. 자, 뭐 재행 무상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변하고 있다. 그러니까 멈춰 있는 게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단풍도 금방 금방 변할 겁니다. 낙엽으로 변해서 다 떨어지겠죠. 하지만 또 이렇게 인간이다 보니까 또 아쉬움에 또 이렇게 한번 담아 놓는 겁니다. 다음에 한 번 더 볼 기회를 만들어 놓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엉뚱한 소리, 그냥 있으면 또 심심할 것 같아서 엉뚱한 소리 하면서 이렇게 단풍을 카메라에 담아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또 녹색도 또 아름다울 수 있죠. 이제 녹색을 보기가 힘드니까. 자, 이제 겨울을 지나고 나면 뭐 또 이들은 또 봄을 알리겠지만, 자, 이렇게 노란 단풍도, 단풍나무인데 이제 이 단풍나무는 노래요. 어떻게 노란색이고 또 저 위로는 좀 붉은색도 있고 그래요. 자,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담아 보면서 단풍에 잠깐 동안 단풍 꽃에 한번 취해 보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내가 꽃이라고 했죠. 이제 내가 꽃인데 또 밖에 꽃을 이렇게 보는 겁니다. 말하자면 밖에서 보는 꽃은 현상에 불과한 꽃이죠. 현상이고, 내 마음속에 피는 꽃은 본질을 말하는 거죠. 진정한 꽃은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지금 이 가을을 제가 지난해도 여기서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 난조 이런 말 했었어요. 자, 법문이 어렵다는 얘기를 했었죠. 그렇지만 올해는 이제 작년보다 진짜 아닌 게 아니라 가슴이 더 따뜻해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그런 훈련을 많이 했더니, 주문을 외고 마음을 통해서 마음 훈련을 했더니, 야, 마음이 주인이고 마음이 부처고 저 안에 있는 참나를 꺼내가지고 매일 활동했더니 조금 나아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 참나를 가지고 24시간 살으라 이거죠. 지금 우리 현상에서 지금 괴로움 속에서 우리가 번뇌와 불안과 이런 데서 막 살잖아요. 막 괴롭고 질투심이고 막 이런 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본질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본질을 꺼내서 그 참나, 부처, 말하자면 신이죠. 어쩌면 성령이고, 그 참나를 통해서 다시 우리 현상의 이 괴로움을 극복하는 거죠. 자, 그래서 24시간 참나 속으로 들어가자 이거죠. 지금 단풍 찍으면서 또 괜히 할 말 없으니까 막 이 얘기 저 얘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볼게요, 단풍이. 자, 다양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 단풍나무를 이렇게 이제 돌돌 말렸어요. 말렸는데 또 나름대로 아름다운, 어쩌면 단풍 박제라고 할까요? 자, 단풍나무를 박제해 놓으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면서 이렇게 잠깐 보려고 하는 겁니다. 멀지 않으니까, 가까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위에서부터 익어 오죠. 자, 사과가 위에서부터 익어 오듯이 햇빛에 의해서, 제가 엊그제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는 아니, 또 칼슘을 위해서는 아니, 그러기 위해서 우리 햇빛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래서 비타민 D를 통해서 우리 단백질이나 무슨 또 칼슘 이런 거 섭취하고, 그래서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그래서 건강하게 살자 <laughs> 이런 얘기 했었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햇빛을 쬐고 있는 것은 이렇게 아름답게 물든다 이거죠. 자, 그래서 꽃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저 옆에까지 더 보죠. 뭐 이왕 보는 길에. 그래서 떠들면서 괜히 이상한 얘기 하면서, 근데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제가 누구한테 들었는데, 고통은 얘기하면 멀어진다고 하잖아요. 그죠? 고통은 얘기하면 멀어진다. 그러니까 자꾸 얘기해야 돼요, 고통은. 물론 또 어떤 사람은 그게 약점이 돼서 나의 아픈 손가락을 남에게 알리지 말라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그건 뭐 상황에 따라 좀 틀릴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 지금 아픈 손가락을 알리자, 고통을 얘기하자 이겁니다. 고통을 얘기하면 멀어진대요, 고통이. 자, 이 나무도 지금 아주 그대로 녹색이죠. 근데 저쪽에는 진짜 아주 붉게 물들고 있어요. 그래서 고통은 자꾸 여기저기 얘기해야 된다 이겁니다. 멀어지니까. 그 대신 또 행복도 얘기하면 멀어진대요. 그러니까 행복은 말하면 안 되죠. 멀어지니까. 그죠? 행복은 그래서 가슴 깊이 묻어놓고, 가슴 깊이 묻어놓고 즐겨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그만 공원이지만 이렇게 단풍이 아름다워서 그냥 담아 놓습니다. 자, 이 단풍이 이제 무상하니까 몇 년에 피긴 피지만 그 단풍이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담아 놓는 겁니다. 자, 아주 작은 걸 가지고 어떻게 행복을 만들어낸다고 할까? 뭐 요즘 뭐 소확행 이런 얘기 하는데 뭐 그런 걸까요? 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냥 쇼핑 가다가 심심해서 이렇게 한번 찍는 거죠. 뭐 인생 뭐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놀듯이 가볍게 살아야 된다고 하잖아요, 인생은. 물론 또 뭐 세상이 말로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불립 문자란 말도 생겼잖아요. 말로 안 되잖아요. 자, 저쪽에처럼 불긋불긋 이렇게 물들었잖아요. 그래서 저 안에도 잠깐 이렇게 살짝 더 보고 보면서 뭐 인생을 이렇게 떠들어 본다 이거죠. 자, 그래서 고통은 이야기하고, 자, 그 다음에 행복은 말하지 말라, 이런 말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저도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 것은 제가 이렇게 자꾸 얘기해서 제 마음에 체득이 돼서 몸속에 완전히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자꾸 하고 반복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암만 좋은 말이라도 그 순간 잠깐 동안만 기억했다가 또는 또 잊어먹어요. 그리고 실천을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좋은 문구들을 한번 반복적으로 해서 체득하자 이거죠, 몸속으로. 그래서 내가 물론 여러분에게 알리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도 제 자신이 스스로 공부하는 거죠. 제 자신을 그리고 말하고 있는 걸 지금 기록해 놓자 이거죠. 그럼 다음에 또 보면, 아, 내가 또 옛날에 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구나, 아, 이런 문구가 있었구나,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또 스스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자, 자가학습이랄까요? 내가 나를 가르치는 독학을 하고 있는 거라고 할까요? 인생은 독학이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물론 선생님한테 매맞으면서 배우기도 했죠. 그렇지만 지금 자, 이제는 내 스스로 독학을 해야 되는데, 아름다움에 빠지는 거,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독학할 거 없죠. 그저 자연에 빠져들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아쉬움에 이렇게 또 아침부터 엉뚱한 소리 합니다. 그래야 좀 나름 스트레스 아웃 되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자, 아주 가까운 근처에 있는 단풍, 아니 무슨 우리가 설악산에 가서 단풍 구경을 하고 공룡능선을 갔다 오잖아요. 물론 좋아요. 근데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 12시간을 걸어야 되는 그 단풍을 보기 위해서 12시간을 걸어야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렇게 집 가까운 데서 또 이렇게 가까이 있는 단풍 한번 보면서 이 가을을 진짜 이 이제 겨울로 접어드는 본질로 들어가는 이 느낌을 한번 또 느껴보는 거죠. 뭐 있겠어요. 별거 없어요. 자, 그래서 요만큼만 보고, 자, 한 번 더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노란 단풍.